좋은 아침. 아이고 이뻐라. 날씨가 오늘은 흐립니다. 그래서 기분도 조금 처지지만, 어머어머, 또 안 잡혀. 아이 참. 잠깐만 기다려라. 2시부터 오늘 밤새 비가 내린답니다. 에휴, 정말 가을비야. 너무 쓸쓸한 것 같아. 응? 가을에 비가 오면 잎도 막 떨어질라나? 아이 참. 그래도 귀여운 꽃들은 피고요. 아이고야, 가을인데 어머나 어머나, 계속 파랗게 파랗게. 어떡해. 꽃을 피워보자. 이렇게 이렇게. 어우야, 어우, 너무 많다. 어우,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우, 아우, 사랑스러워. 모라는 사랑스럽고. 아기들 안녕. 아유, 어떡하니. <laughs> 난 구절초가 너무 좋아. 구절초를 잔뜩, 찬열이, 잔뜩 그려볼까요? 아니면 다포로 만들어 볼까요? 잎이 막 떨어집니다. 어머나, 어머나. 너무 예쁜. 아우, 그대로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지? 꼬꼬야, 그지? 아이고, 이쁜 아기들.
아유, 저 암탉 덩치 좀 봐라. 아유, 이뻐라. 아, 저 긴 꼬리가 나왔으면 얼마나 멋질까. 닭은, 수컷은 생산 못하는 자들은 다 죽이는데, 아름다움을 위해서 쟤는 수컷이었으면 얼마나 멋졌을까. 아이 참. 그지? 아, 꽃 좀 봐. 어머나. 이쁜 가을. 이쁜 가을. <laughs> 알았다, 알았다. 너들한테 안 가요. 안 가요, 안 가요. 아우, 성악. 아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 아. <laughs> 좋은 날. 강호. 좋은 가을. 어머, 저거 좀 봐. 야, 강호 정말 제대로 보고 있네. 안녕.